이번 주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저는 스데반 집사의 죽음과 그 앞에 서 있던 젊은 사울을 보았습니다. 저는 지금 45교구에서 3040 젊은 세대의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처음 목사님으로부터 3040 팀장 제의를 받았을 때 단번에 거절하기 미안해서 기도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기도를 하면서 30대 때 젊은 부부 모임을 섬길 때의 감격과 기쁨이 떠올라 가슴이 마구 뛰기 시작하였고 하나님의 부르심이라 믿고 순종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3040 세대를 어디서부터 섬겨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저희 사랑방 식구들 전원이 팔을 걷어붙이고 도와주었습니다. 언제나 든든한 동역자인 사랑방 식구들이 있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처음 막막했던 날을 시작으로 한 달 한 달 지나며 믿기지 않을 정도로 3040 모임이 활성화되고 부흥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의 역사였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죽어서 끝나버린 것 같았던 스데반을 거룩하게 사용하셔서 교회는 더 단단해지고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의미 없는 죽음을 바라보고 서 있던 사울을 불꽃 같은 사도의 삶을 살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마른 막대기와 같은 저에게 찾아오셔서 순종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교회의 일꾼으로 쓰임받으며 3040 젊은 세대가 부흥의 세대로 일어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울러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